연봉 상승으로 더 현실적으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개발적인 자존감이 좀 많이 올라갔어요. 회사에서 저희는 좋게 평가를 해주시고 저희 가치를 더 많이 알아주시기 때문에 그거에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. 항해 플러스 일 기 수료생 금교석이라고 합니다. 우선 이직을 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이직을 할 때 그냥 아무 곳이나 이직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. 더 좋은 회사를 가고 싶었기 때문에 비슷한 것만 개발하다 보면 비슷한 곳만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더 기술적으로 성장하고 더 사람들이 이제 인정하고 있는 회사를 다니시는 멘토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그런 회사를 다닐 수 있을지 노하우들을 배우고 싶어서 항해 플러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멘토님들도 현업 개발자였는데 그럼 일하고 나면 힘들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저희의 지식을 채워주기 위해서 새벽 한 시, 두 시까지 멘토링을 해주시더라고요. 사실 저가 좀 빨리 끝내고 싶었어요. 저도 쉬고 싶었는데 <laughs> 멘토분께서 정말 진심으로 저희들을 생각해 주시면서 멘토링을 해주셨습니다. 저도 현업 개발자지만 정말 진심이 아니라면 이렇게 할 수 없었을 것 같아요. 이직 시에 우선 첫 번째 관문으로 통과해야 되는 게 이력서였습니다. 근데 멘토님께서 이력서를 한 스무 번 정도 봐주셨던 것 같아요. 그 경험을 통해서 제가 이력서를 완벽하게 쓸 수 있지 않았나. 실제로 멘토님께서는 저희가 소위 말하는 네카라쿠베 출신들이었기 때문에 그분들이 원하는 그 이력서 쓰는 방법을 저에게 알려주셨고, 자기가 이직할 때 쓰셨던 이력서를 저에게 오픈해 주셨어요. 그래서 저도 그걸 좀 참고를 했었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저도 이력서를 썼던 경험이 있습니다. 가장 좋았다랑 가장 이제 공들였던 프로젝트는 이제 오픈소스 프로젝트였어요. 개발자들 같은 경우는 자기 자신의 프로젝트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거창한 생각을 해요. 근데 실제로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개발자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그냥 거창하게 상상만 하고 실제로 실행력이 부족한 사람들이 많은데, 어떻게 보면 항해 플러스가 그 실행력을 박차를 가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만들었던 프로젝트는 간단한 decorator를 사용을 해서 개발자가 명시적으로 dependency injection에 대한 타입을 작성해 주지 않고 자동으로 그 모듈에다가 이제 dependency injection을 해주는 라이브러리를 만들어서 좀 더 편하게 생산성이 높은 라이브러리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. 실제로 채용 과정에 있어서 오픈소스 프로젝트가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. 오픈소스 프로젝트는 사실 다양한 사람들과 같이 개발하는 경험을 보여줄 수 있는 포트폴리오였기 때문에 그게 좀 더 부각이 되었고, 실제로 면접 과정에서 오픈소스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받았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 프로젝트를 참여했었기 때문에 편하게 얘기할 수 있었고, 오히려 그 부분에서 좋은 점수를 얻은 것 같습니다.
연봉 상승으로 더 현실적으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 첫 번째 개발자로 입사하고 나서 그 대비 지금 오십 퍼센트 연봉이 오르게 되었습니다. 더 좋은 환경에서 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개발을 장려하는 분위기, 개발에 욕심이 많으시고 더 나은 개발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팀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좋은 회사를 다니는 것 같은 느낌 받고 있습니다. 개발적인 자존감이 좀 많이 올라갔어요. 회사에서 저희는 좋게 평가를 해주시고 저희 가치를 더 많이 알아주시기 때문에 그거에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저도 사실 처음에 항해 플러스를 할 때는 확신이 없었어요. 도움을 만약 받지 못하면 똑같지 않을까? 라고 했는데 항해 플러스에서는 좋은 멘토분들께서 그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고 아낌없이 주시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많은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한 자기가 해결하고 싶은 문제를 오픈소스로 만들면서 그런 문제 해결 능력 또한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만 봐더라도 항해 플러스를 충분히 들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